산재 처리가 되면 회사에서 월급을 줘야 되나요? 아니면 근로복지공단에서 지급을 하는 것일까요? 정답부터 말씀을 드리면 근로복지공단에서 휴업급여라는 이름으로 보상금이 지급되고 회사는 월급을 지급할 의무는 없습니다. 휴업급여, 이게 뭐냐면 내가 일을 못해서 생기는 손해를 보상해주는 것이에요. 금액은 평균임금의 70%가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월급이 300만 원인 근로자다 라고 하면 한 70%인 210만 원을 근로복지공단에서 지급하는 것이죠. 그럼 그것과 별개로 회사에서는 월급을 지급해야 되냐? 그렇지 않고요. 산재 요양 중인 기간에는 근로자는 근로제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임금 지급 의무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무에서는 회사 단체협약이나 취업규칙에 임금 전액을 보전한다 이런 규정이 있으면 그 70%는 공단에서 지급하고 나머지 30%는 회사에서 지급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이것은 근로자와 회사 간의 계약에 따른 것이므로 회사에 따라서 추가로 지급할 수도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산재 처리되면 공단이 70% 지급, 회사는 임금 지급 의무 없음, 이것이 원칙이고요. 회사에 따라서는 단체협약이나 취업규칙에 의해서 추가적으로 나머지 30%에 대해서 지급을 하는 회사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일하다 다쳤는데 월급을 못 받으면 억울하죠. 그래서 산재보험이 있는 것입니다. 내 권리 잊지 말고 충분히 찾으시기 바랍니다.